이게 갑바나 영향이 역시 큰 것 같아. 저거 무적 안 잡습니까? 이거 무적 안 잡으면 뭘 잡으려고. 그냥 저거 죽여보고.
리치왕을 위하여!
배신인 줄 알았네 난 또. 다음 턴에 드워프로 잡자. 아이, 덱 너무 사기야 이거. 진짜 나 핸드 봐 핸드. 법사 너프 해야지 진짜. 이건 진짜 법사가 사기라기보다 또 그냥 사기적으로, 원래 법사는 사기인데, 예, 저건 좀 못했고 이 정도로 나온 거는 너무 말이 안 되지. 이거 뭐 다 두 장이고 이거 세 장이고 이거 있고. 그러니까 아까 도적이 망했는데 제가 도적도 이 정도로 사기로 잡히면은 안 망해요.
제이나, 그 상대는 메디브. 게임을 시작하세.
후회하게 해드리죠.
입찰해도 될까?
이번에 좀 말린 것 같은데. 얼음화살이 3장인데 안 나와. 나요, 나, 저요. 저. 여기 있는 사람 대부분 <laughs> 투기장 많이 들어간 사람은 다 한 번씩 있을걸? 상포 타이밍에 지금 저지분 잡겠다고 화작 써주면 thank you인데. 나는 뽑아본 적 없어. 제가 법사를 좀 조금 해봐가지고.
어쩌면
입찰해도 될까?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네.
야, 이 너무 고코스트만 나오잖아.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조용히 해.
이거 기계라고 하면 안 될까? 근데 투기장에선 대정이 더 좋아. 투기장에서는 대정이 더 좋아.
글쎄요.
아, 동전 써봤자 이거 다음 턴에 냉기정령이라서. 그래도 상대가 좀 3턴에 2코 내고 4턴에 3코 내고.
자, 투기장은 하수인이 많다 보니까 훅드라곤이 4코 77에다가 2과부하면은 그냥 무시하고 상대도 04짜리랑 3짜리로 명치칩니다. 대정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투기장에서는 대정이야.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이번 턴까지만 참을까요?
아둔한 자들 같으니.
그니까 그냥 계속 쓰면 돼. OP를 견디는 애를 내야 돼요 지금. 상대 메디브는. 아, 지금 들어볼 때가 아니야. 저거는 말이 안 되지. 저거 그냥 턴을 버린 건데. 사상 하나 잡자고.
지금 누가 폭격이라고 했어?
넌 이제 끝장이야.
저건 좀. 화작 써봤자 5코스트면 안 좋거든? 이러면 불기둥 화작 안 되니까. 불기둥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 이렇게 냈다가는 다 죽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불기둥 화작 되니까.
이렇게 내고 크라켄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5, 6이 4, 5를 죽일 거란 말이야. 마차는 지금 상대 법사가 핸드가 많아가지고 나중에 꽤 중요한 타이밍에 쓰일 것 같아.
동력 주의. 차원문 생성 완료.
용 버프? 이게 근데 5, 6이 5, 3 죽이면 화작에 죽기 때문에, 예, 서린을 죽여야 되는데 그건 거의 정리돼요, 저는.
있어서는 안 되네. 흥미롭군.
그걸 잡아주면 너무 thank you지. 서린 잡았어야지. 이건 뭐냐? 아니, 차라리 모구샨을 줘.
내 눈은 뜨여 있다.
지금 크라켄부터 쓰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거 근데 돌진? 좀 얼려놓고 다음 턴에 크라켄을 잡으려고 했는데.
내 칼을 받아라. 네가
네, 탁베이더 리스트에서도 미니카가 더 높아요.
무릎 꿇고 빌게 될 거다.
이게 덱에 있다고 쳐도 핸드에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 게 리스크거든. 5코스트 하수면서도 5코에 잘 내지도 못하고.
내 탈 것은 절대 폭발하지 않는다고요. 아마도.
내가 이겼어.
나 마차 내고 싶은데 <laughs> 될 수가 없다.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이거 크라켄을 조금 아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자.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마차가 지금 상대 카드 적으니까 주문 거의 한 장 나오는 대로 바로 써야 된단 말이야.
시간이 별로 없어요.
네가 아직 숨어 무릎 꿇고 빌게 될 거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네가 아직 숨어 무릎 꿇고 빌게 될 거다.
얘가 명치를 몇 대를 치는 거야? 공격력 한 이것보다 2만 더 높았어도 많은 거 안 바라고 한 공격력 3만 됐어도 좀 뭘 쓰려고 하는 거야? 아니 얘는 그냥 있으나 없으나예요. 아까 그냥 5뎀 주고 끝이야 거기서. 그냥 투명인간이야. 얘가 지금 피가 7이라는 건 내가 정리로도 안 썼다는 얘기니까 나도 상대도 그냥 있으나 없으나야 얘는.
어쩌면
아!
놀랍군요.
야, 메디브의 파이어 블래스트를,
정말 잘했.
아닌가? 파이어 블래스트 불기둥인가? 저기 영문 이름 뭐죠? 제이나가 그냥 마법력에서 압도를 해버렸어. 마치 말포이가 마법지팡이로 해리포터 공격할 때 해리포터가 그냥 바르잖아. 그걸 보는 것 같았어.
제이나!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
어째 하수인들이 좀 <laughs> 다 바꿔. 이게 초반이 조금 위험한데? 조코하수를 좀 더 집을 걸 그랬나? 3코스트 17? 예, 그건 좀 사기네요. 그건 너무 세. 암용광전사보다 2피가 느는 건데.
사인을 해달라고?
아, 근데 사기까지는 아닐 것 같아.
그러지.
<laughs> 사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 조금 그냥 세다 정도.
아둔한 자들 같.
이코랑 상포랑 교환하면 억울한데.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이거 얼화작으로 잡지 마시고 2욱짜리로 어그로 끈 다음에 살아남으면 어라로 그냥 바로 잡을 수 있죠.
이게 등급전이랑 달라가지고 저거 잡는데 막 내 모든 <laughs> 거를 다, 모든 신경을 여기다가 지금 쏟아 부을 필요가 없어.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투기장에서 그러니까 얘가 주문을 써도 거의 쌤쌤인 경우들이 많아요. 동전 썼으니까 이제 마차 쓸 수 있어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하나 박은 다음에 마차를 빨리 걸자고. 이게 만약에 이번 턴에 안 빠지면 다음 턴에 사칠 도발. 이번 판은 그 파파법사 잡는 방금 정리한 상대를 하는 그게 상당히 주목할 만한 점이었죠. 그러니까 정규전이랑 투기장이랑 파파법사 대처법이 달라요.
물러거라, 사악한 악마야.
이것도 어라까지 쓰니까. 야, 나 왜 물러거라라는 대사에 좀 찔릴까? 나!
이런 실수했네요. 놀랍군요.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나갔어!